반팔 입었으면 큰일 날 뻔.
그래.
아, 등 아파. 아. 아침 먹을 거야?
냄새 완전 미역.
아니, 나 들어갔는데 애들 다 옷 다 입고 옷을 짐을 싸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 너가 깨우러 간다길래. 여기서 사진 다 갖고
좋아.
들어갔어.
아, 그래? 근데 진짜 멋있다. 애기를 데리고 좋은 것 같아.
와, 너무 예뻐.
그니까.
뭘 여기 앞에. 아, 이, 아 여기도 있다, 보라야. 근데 먹던 건데.
아, 라면 너무 너무 근데 내 밑에 안 뜯겨 있어가지고 꺼내기가 힘들어. 뒤쪽에 뜯겨 있어 혹시? 어제는 뒤쪽이 뜯긴 않은데 바꿔 바꿔주신 건가? 자리를?
뜯어져 있는 것도 있네.
어, 잠깐만.
맛있어?
좋아, 좋아.
마시기 조금 무서워.
어, 좀.
아니야, 지금 평지야.
아, 근데 좀 진한다.
색이 완전 진해 보여. 귀여워.
아, 귀여워.
애기야.
귀여워.
아가다. 또 지나간다.
귀여워.
쟤는 반반이야, 반반.
와, 빨리 가, 빨리 머리만.
여기 진짜 많다. 애들이 말랐어. 뼈가 보여. 진짜 말랐다. 어, 저기 애기도 있어.
저까지 있어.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여기고 우리가 저기 가서 그 혹시 옷을 입으실 거죠?
네.
오늘도 바람.
우와, 오, 오, 대박.
저기 저기 저기. 우와, 대박.
대박.
무서워.
손이네, 그냥 손?
와, 안 아픈가 봐.
예쁘다.
화려한 거. 나
아, 위에 그렇게 입는 거야.
가방 이렇게.
오, 요새 잘 어울려.
야, 어깨 봐.
너 이거 사.
그래, 하나 사라, 예서야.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시집 또 보내야겠어요, 공주님.
와, 이걸로 묶어주시네. 아, 이 끈으로.
뭘 묶어?
아, 이거? 어. 나도 풀어야지.
나한테 너무 긴가 봐.
짧은 걸로 해주세요.
배지, 너 사진.
어, 다른 옷이다. 아, 어, 저것도 길다. 이것도 다른 느낌이다, 그치?
이거는 약간 조금 가벼운 느낌인데?
그러게. 어, 가벼워.
가벼워 보인다.
근데 너무 꼼정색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 너 키가, 어쩔, 어쩌겠니?
키가 작아서. 예서보다 작은가 보다, 승희야. 예선 입었는데.
얘는 크록스 신었잖아.
어, 근데 이게 키 딱 맞네, 어떡해?
그니까. 역시.
맞춤.
맞춤. 이거 사라.
야, 사라, 야, 사라.
제작 맞춤인데?
칼 하나 들면 잘 어울릴 것 같아. 머리 저기 풀어치고.
승희야, 너 하나 사라, 사.
빨간색이야, 이거.
머리. <laughs> 얘들아, 승희 봐봐.
야, 이렇게
승희 키 제일 커. 승희야, 너 키가 제일 커졌어.
야, 이렇게 꿈을 펼쳐.
와, 제일 커. 어, 아쉽다.
괜찮은데?
너무 좋았는데.
더 큰 거 주시는 거 아니야? 아, 적어요.
승희 키가 처음으로 제일 커졌으니까. 살면서 처음으로 커봤는데.
아쉽다. 저거 잘 어울렸는데.
입었으니까 됐어.
아, 너, 너가 바꿔달라 했어?
이거는 재미없어. 진짜 예쁘다.
예쁘다.
근데 승희 잘 어울려.
승희 키가 작아서.
예쁘니까 잘 어울리네요.
아, 다행이다.
다음은 갑자기 연예인이 됐네.
나 찍어주라.
<laughs> 아, 진짜 웃겨.
Yes.
우리 진짜 연예인 같아.
와, 이런 거.
이런 기분이구나, 연예인들이. 짱 웃겨. 얘들아, 웃어.
Hi. <laughs> 안 돼. <laughs> 자동으로 내려.
그러니까. 그러네. 아, 영어 진짜 잘하네. 아, 나는 언어 잘하는 사람 너무
그니까.
맞아, 나.
애들아, 지쳤니?
아니야.
그니까. 야, 근데 옛날에 같이 쓰는, 같이 막 쓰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다.
여기서 점심 먹고 오기오기 가고 잘 마을은 여기예요. 저는 여기 있어. 튀김, 튀김 만두라고 한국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아, 튀김 만두 맛있겠다. 응, 맛있어.
이거 소고기?
응.
야, 튀김 진짜
만두 같아.
감자 또 나왔다.
먹어도 돼?
음, 진짜.
밥이다. 어, 밥이다.
아, 네.
삼겹살인데?
고기다.
빨간 삼겹살인데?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그치, 향 나지.
음.
나 그래서 양고기인 줄 알았어.
음.
이거 맛있다.
우와.
우와.
그니까.
따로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여기서.
그러니까 단백질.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어, 어, 양맛나.
음, 근데 음, 근데 양, 양
소고기래? 소고기
약간 소스가 양, 양고기.
음, 소고기 같아. 음. 아, 야채도 많이 넣고.
응.
어, 나 너무 좋아.
모자르지 근데 지금.
안 모자라.
약간
진짜 맛있어. 너라 미리 잘 자. 굿나잇.
Я казак.
오. 오, 오, 우와.
와, 소가 이런 데 살아?
와, 여기 진짜 와.
스위스네, 스위스.
진심.
어머, 어머, 얘 여기다 갖다 박는 거 아니야? 음식집 여기 있지? 아, 여기 있어.
응.
여기도 있어. 봉지 세 개야, 우리.
여기 너무 좋은데?
그니까 여기 진심 어제 와 떠나기 아쉬웠는데 여기 있어.
그니까 오길 잘했네.
<laughs>
아, 그리고
그러면 이제 여섯 시에 식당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오, 야, 욕조도 있어. 미친 거 아니야? 나도. 냉장고가 있다고?
냉장고 있어.
야, 드라이기도 있어?
오, 드라이기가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없어 보이는데? 얘는 안에 없어. 어, 이거 그냥 버려버리자.
그래. 얼마야 돼? 그만해줘.
면이 맛있다. 쫄깃쫄깃해서. 매콤하지?
음! 음.
음. 면 맛있다. 쫄깃쫄깃해.
음.
좋아, 좋아.
릴스 이렇게 찍어도 예쁘겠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배경 너무 이뻐.
너무 경상. 아, 이거 찍고 있지? 아, 너무 웃겨. 근데 어떻게 묶어 얘를? 가져?
가, 가면 되겠어? 어. 가?
좀만 뒤로 가. 얘도
그거 아니야?
야, 이거 되게 유용하게 잘 됐어, 지금 잘 됐어.
예서야, 우리도 보여?
아, 지금 너무 여유로워.
그니까.
너무 좋아.
보라 진짜 똑똑하다, 야.
아니, 보라 진짜 몸이 잘 써.
<laughs>
있어. 셀룰러 바로 됐나 봐.
나도. 내가 내가 너네 인스타 어머 내가 이거만 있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기준이 없어지는 거 같아.
맞아, 그건 맞지.
매력을 맞아, 맞아.
맞아.
분위기.
매력.
맞아. 진짜 생각 없었다.
진짜 지금 생각하면 진짜 빡칠만 했어.
그니까.
나 진짜 솔직히 딴 시간은 수업 안 들었거든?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에 그러네. 대박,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그냥 뭐 일 분에 한 거.
음, 음, 맛있다.
완전 부드럽다.
맛있어.
맛있다.
아, 여기 더 있어. 걱정 마.
응, 하나 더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은 가지 진짜 좋아.
근데 진짜 맛있다. 어, 진짜?
저기 저기서도 뭐가 내려와. 보이지?
어, 진짜.
까만 거 근데 벌레 진짜 많다.
그니까. 왜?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구나. 진짜 좋다, 근데. 그니까. 근데 저거 수영장이었으면 백, 나 완전 들어갔을 것 같아.
수영장이야.
그니까.
깊고. 여름 준비하시네.
아, 맞네.
여름 몽골.
성수기 준비.
그러네. 성수기 준비. 아니 저기도 무슨 탕인 것 같지 않아?
맞아.
너무 좋다. 이 view 너무 좋잖아 지금.
그니까. 오늘의 파티는 꼬치의 달인을 하고요.
조심해.
우노도 하고요.
네.
또 뭐 있었지?
맥주를 먹고요. 육개장을 먹고.
징기스칸도 먹고요.
뭐지?
하늘
징. 아, 징기스칸. 가져가. 진짬뽕.
아, 슬리퍼 신는데.
살쪄갈 듯.
아, 맥주 진짜 맛있어.
시원해?
응.
시원해?
두 개 다 깠어?
자, 두 번째 날.
너 아니야?
나 지금 방구 나오려고 하는데 아니야, 나.
나온 거 아니야?
새, 새 나온 거 아니야?
나 진짜 안 나.
센 거 아니야, 진짜?
우리의 두 번째 날도 잘 했습니다.
우!
리!
우!
자! 오!
에!
빠! 맛있다. 아, 근데 술맛 난다, 좀.
난다 난다.
망고
진짜 맛있어.
난다 난다.
난
진짜 이 노래에 스토리가 있어.
나 사연을 만들어내.
일단 지금은 일단 어, 항생제 연고.
항생제 연고도 있어?
네.
약사 선생님 멋있어요.
야, 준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내 인생아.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창문 열까? 아니야? 난 좋아. 괜찮아? 근데 벌레 들어와. 벌레.
아, 근데 오늘은 구름이 좀 있다. 아, 근데 별 잘 보여 그래도. 야, 진짜 미쳤어.
저거 카시오페아.
어디?
잘 볼 땐 이렇게.
<laughs> 참 웃겨.
이거 스트레칭도 하고 얼마나 좋아. 이거 팔 이렇게 피면 더 스트레칭 된다고.
아니, 그새 애들이 다 요령이 생긴 것도
목 아프다고.
바세린 꼭 바르고 자라. 그러니까. 코에다가도. 진짜 건조해서 깨더라.